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8월 2일 금요일이고요. 오늘 일단 볼게요. 보는데 오늘 지금 코스피랑 코스닥이 굉장히 많이 새고 있다. 거의 대략 한 3.3%, 평균치 3.3%로 마이너스를 치고 있고요. 하락 종목이 무려 대략적으로 한 2,400개입니다. 상승 종목은요 200개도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장이 굉장히 많이 새고 있는데 이유는 바로 전쟁이죠. 전쟁 때문이고, 요것도 제가 잠깐 짧게 코스피를 보시게 되면요, 여기서부터 저점들을 굉장히 잘 상승을 시켰다가 최근부터 이탈 요때 한번 나왔습니다. 종가로 이탈했는데 그래도 잘 지켜주면서 상승이 나왔는데, 자, 얼마 전에는요, 자, 얼마 전부터 근데 완전히 여기 선을 이탈을 하면서 121선 맞고 또 반등이 나와줬단 말이에요. 근데 오늘 와장창 그냥 121선도 무시를 하고 상승 추세인 저점까지 오늘 완벽하게 이탈했습니다. 자, 지금 장이 좀 심각합니다. 심각하고 현재 장세는요, 지금 석유 관련주랑 최근에 또 급증하는 바로 코로나 관련주, 예, 코로나 관련주, 석유랑 코로나 관련주가 상승이 나오고 있다. 짧게 뉴스 한번 볼게요. 자, 보복 예고, 헤즈볼라 이스라엘의 로켓 공격, 그리고 또 이스라엘 선을 넘었다. 이제 모든 전선에서 전투를 하겠다라면서 금요일장에 아주 개박살이 났습니다. 났고, 자, 코로나 관련주가 최근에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제가 이쪽 부분도 직접 운영하는 텔레그램만에서 제가 설명을 다 해드렸습니다. 뉴스의 제목만 보시면요, 5배 상승했다. 그러면 굉장히 많이 걸렸구나 하겠는데 뉴스를 상세하게 보시면요, 자, 90명에서 460명입니다. 그냥 최종적으로 이 460명이다. 자, 우리가 2020년도에 굉장히 심했잖아요. 자, 이때 생각을 하면요, 이 460명은 좀 적은 수치이긴 하나 이 시장에서는 나름 이거를요 인정을 했기 때문에 코로나 관련주가 상승이 나오고 있다. 상승률이 아주 좋은 지금 수젠텍이죠. 그리고 밑에 또 랩지노믹스까지 같이 지금 따라가고 있고요. 또 한국석유의 석유 관련주, 전쟁 관련주를 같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분명히 저희가 어저께 우원개발, 진원생명과학, 넥슨게임즈를 뭐였죠? 종가 베팅 했는데 우원개발이는 시외에서도 상승이 많이 나왔고 오늘도 거의 한 10% 정도 상승이 나와줬죠. 자, 진원생명과학도 한 11% 정도 상승이 나와줬고요. 넥슨게임즈는 조금 하락하고 있는데 추가적으로 제가 대응을 하고 있다. 자, 장마치고 저희가 오늘 봐야 될 종목은요, 바로 해리스 관련주, 대마 관련주입니다. 우리바이오, 오성첨단소재, 화일약품인데 오늘 정가 직전까지 제가 본다고 텔레그램방에 남겨놨습니다. 영상 하단 밑에 단타 단기방 1개, 스윙주방 1개, 이렇게 2개 입장을 할 수 있게 링크를 밑에다가 써놨습니다. 그거 타시고요, 방에 입장만 하시면 돼요. 자, 장이 빠질 때, 이렇게 장이 빠질 때 테마는 좋아, 테마는 살아있고 재료도 살아있어. 그러면요, 장이 빠지면요 대부분 다 빠집니다. 악재가 있는 게 아니고 장이 빠지리라 그냥 빠지는 거예요. 이때 괜찮은 종목들을요 좀 바겐세일을 할 수가 있다. 자, 플러스로 불과 몇 달 전만 해도 바로 이 AI 바로 이 AI가 굉장히 센 테마였는데 최근 들어서 계속 악재가 나오고 있어요. 자, 안 좋은 기사들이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어요. 있고 혹시라도 AI 관련주를 두고 계시다면요, 정말 유심히 보셔야 돼요. 유심히 보셔야 되고요. 자, 최근부터 장이 좀 굉장히 안 좋아지고 있습니다. 7월 초부터 굉장히 지금 안 좋아지고 있는데 그래도 저희는 어땠어요? 저희는 그래도 이 시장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수익률을 많이 냈죠. 자, 저희 최근 좀 종목들 한번 복기를 하고요. 왜 이 종목을 했냐, 왜 이 종목 수익이 났냐, 요거 제가 확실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5월 10일 스카이문스입니다. 자, 5월 10일이죠. 스카이문스 제가 4,770부터 4,620원인데 이때가 5월 10일이 금요일입니다. 금요일. 금요일 때는 가격이 오지 않았고 월요일날 가격이 왔었죠. 13일날 자, 저가 얼마예요? 4,620원이죠. 자, 이거 맞고 255%나 급등을 했고요. 23일날 오성첨단 소재입니다. 자, 7월 23일 오성첨단 소재 가격은 종가 베팅 하시라. 자, 7월 23일 종가가 1,880원이죠. 이때입니다. 이때. 자, 이때 맞고 36%나 급등을 했고요. 자, 18일 한국석유입니다. 자, 18일 한국석유 또 종가 베팅이죠. 자, 18일 종가가 17,640원이죠. 자, 17,640원. 자, 요 맞고 또 35% 지금은 또 급등 중이죠. 예, 지금 전쟁이 심하기 때문에 급등을 하고 있다. 계속 사태가 심각해지면요, 한 번 더 눌렸다가 다시 또 전고점을 또 돌파하는 흐름이 나올 수가 있다. 자, 한전산업, SY스틸텍스, 라파스, 화성밸브인데, 자, 아까 전에 종목들이랑 얘네들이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뭐예요? 바로 이 대장주들이다. 대장주. 바로 이 대장주고요. 테마가 굉장히 세고요. 재료가 세고, 재료, 그리고 뉴스도 세다. 시장에서 인정받은 테마, 재료, 뉴스, 대장주만 매집을 합니다. 이래야지 오늘 같은 날 장이 빠져도 주가가 버팁니다. 아시겠죠? 자, 11일 한전산업 나갔죠? 그 이후에 25% 급등했고요. 18일 날은 SY스틸텍 추천드리고 그 후에 20%나 급등했고요. 22일 날 라파스, 이 라파스도 추천드리고 그 이후에 23% 급등했고요. 화성밸브도 뭐죠? 시추 쪽 대장이죠. 시추 대장. 자, 7월 24일 날 나가서 그 이후에도 21% 급등하더라. 이렇게 해서 7월 달에 제가 알기로 한 25개에서 한 30개가 나갔습니다. 근데 이거 다 보기에는 시간이 조금 걸릴 것 같고요. 토탈적으로 한 이 정도가 나가서 최고 수익률 누적이 한 250% 돼요. 자, 이렇게 무조건 시장에서 인정받은 테마, 재료, 뉴스가 있어야 되고 이슈가 있어야 된다. 그리고 거기서도 걸러내는 작업을 통해서 무조건 뭐 대장만 한다. 대장만. 아시겠죠? 현재 지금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요, 자, 왼쪽 방이 단타 단기입니다. 예, 왼쪽 방이 단타 단기고 오른쪽 방이 스윙주, 일주일에 막 한 개, 두 개 좀 천천히 하는 스윙주고요. 자, 왼쪽은 단기 단타, 오른쪽은 스윙이다. 자, 영상 하단 밑에 단기방, 스윙방 링크 두 개, 두 개씩 제가 올려놨습니다. 그거 타시고요. 입장만 해주시면 되고요. 전부 다 무료니까요. 같이 한번 참여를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자, 정말 장세가 너무 힘듭니다. 너무 힘들고 너무 어렵습니다. 자, 이럴 때는요, 무조건적으로 대장주만 무조건 단기 단타로만 접근한다. 아시겠죠? 감사합니다.